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남서울대학교 광고홍보학과에 재학 중인 십칠 학번 이재민입니다.
시각정보디자인학과에 재학 중인 이공학번 정현주입니다.
저는 보건행정학과 십팔 학번 김유진입니다.
광고홍보학과 이공학번 박세빈입니다.
저는 스포츠 건강관리학과 이공학번 황동희라고 합니다.
호텔경영학과 이공학번 최은지라고 합니다.
네, 일단 저는 이 점 팔을 일 학년 일 학기 때 맞았고 삼 학년 일 학기에 삼 점 구 점을 받았습니다.
저는 최저학점이 삼 점 칠이고요. 최고학점이 사 점 이 점 맞았습니다.
삼 점 칠이면은 내 최고학점이랑 얼마 차이가 안 나는데 삼 점 구 점을 받았습니다.
어, 한 사 점 일 정도까지 했는데 장학금을 못 받았어요. 저랑 안 맞는다 생각이 들어서 점점 이게 놓게 됐는데 최저학점이 한 삼 점 이 정도 나왔었던 것 같아요.
저는 비대면의 특혜를 봐가지고 일 학년 일 학기 때는 교수님들이 그냥 완전 에이플을 뿌려주셨어요. 일 학년 이 학기에 어, 이거 안 해도 괜찮겠는데 하고 놔가지고 삼 점 칠사가 최저였고 안 된다 하고서 공부를 해서 사 점 일사 맞고
음.
최저학점 그 삼 점 팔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최고학점도 사 점 삼팔 정도로 정말 높게 받았어요.
최고학점이 사 점 오 점이고 최저학점이 사 점 사오 학점입니다.
근데 이게 대학교 오시면 알겠지만 제가 못하는 게 아니에요. 꽤, 꽤, 꽤 받는 편입니다. <laughs> 예. 이 친구가 그냥 말도 안 되게 잘하는 거지.
운이 좋아서.
나쁘지? 아, 뭔지 알죠? 약간 진짜 재수없는 거.
서술형이다 보니까 쓰잖아요. 거기다가 마지막에 이제 교수님한테 한 학기 동안 감사드렸습니다 라고 이렇게 감사 인사를 써서 보냈어요.
진짜 고등학교 때랑 다른 것 같아요.
너무 다른 것 같아요.
교수님이 불안하게 이렇게 비포용지 이렇게 들고 오시는 거예요. <laughs> 진짜 비포용지에 문제가 딱 네 개 있고 아는 거 다 써봐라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어. 아, 뭔지 알아.
신입생 때 과목에 들어가서 이제 시험을 보는데 다 풀고 어, 어떻게 이게 나가도 되는 건가? 두리번거리다가 눈 마주친 사람이 몇 명 있었는데 용기 있는 사람이 나가자마자 팔십 퍼센트의 학생이 전부 일어나서 네, 차례대로 이렇게 착착착착착.
저는 이제 캠을 켜고 집에서 시험을 본단 말이에요. 비대면이니까. 외국인 학생이 계셨는데 공책을 밑에 두고서 몰래 캠에는 안 보이니까 이러고 시험을 보신 거예요. 교수님이 그걸 눈치채시고서는 누구누구 학생 지금 컨닝하고 계신가요? 이런데 이분이 네 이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교수님이 내가 모를 거라고 생각했나요? 이런데 네 죄송합니다 이러더니 또 보시는 거예요.
저희 과 특성상 서술형 시험이 많은데 비포 용지에 친구들 이렇게 쓴 거, 앞 친구들이 낸 거 보면은 아, 이 정도 쓰면은 내가 그래도 잘 썼다 이런 거를 조금 약간 자기 합리화 시킬 수 있는?
네. 아, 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지 않나요? 왜냐면 평균 학점이 사 점 오잖아요.
네.
예.
<laughs>
몰라도 좀 오래 앉아 있으세요. 교수님한테 찍히면 진짜 좋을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정성을 차라리 보여주는 게 어.
비대면 기준으로 설명을 하면은 이렇게 레포트 제출 이런 거 한단 말이에요. 제가 누구신지 교수님은 모르시니까 무슨 수업 듣는 뭐 제 학과 학번 이름 쓰고 살짝 아부해가지고 교수님 수업 잘 들었습니다. 그까지 해가지고 약간 양식 제대로 지켜서
그림 일기를 이제 그리라고.
그림, 그림 일기요?
네, 개강을 한 날부터 종강을 한 날까지 이제 매일 빠짐없이 그려서 제출을 해라.
그거 초등학교 방학, 방학 숙제 아닌가요?
한 달치를 일주일 안에 그렸던.
몰아, 몰아서 했던, 몰아서 했던 기억이.
<laughs>
결혼과 가정이라는 교양 과목이 있었어요. 데이트를 해서 그걸 과제물로 제출을 하는 시험이었어요. 남자친구가 없는 사람은 거기에서 만나서 데이트하고 그런 거였어가지고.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 괜히 막 이거 같이 들을래?
맞아, 맞아, 맞아.
막 이러면서.
다른 과 만약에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 그때 이제 작업을. <laughs>
과방 같은 데 모여가지고 동기들끼리 이제 공부를 시작하는데 이제 엉덩이를 뗄 때마다 벌칙 하나씩을 수행을 하는, 그러다가 결국 술만 마시러 갔던.
저는 맨날 벼락치기를 하는데 고등학교 시험이면은 막 하루에 세네 과목씩 이렇게 해서 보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지금은 많아도 두세 개? 전날에 하나씩만 벼락치기를 <laughs> 하면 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게 또 성적이 잘 나오더라고요.
맞아, 맞아.
저희가 앞으로 해온 대학생활 여러 가지 경험들과 꿀팁들을 많이 말씀드렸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을지는 모르겠고요.
이 영상 참고하셔서 요령껏 시험 잘 보시길 바랄게요.
다들 저희 꿀팁 잘 이용해 주시고 학점 다들 대박 나세요. 화이팅!
화이팅!
안녕.
안녕!
안녕.
안녕.